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성경 기적 설교 77일째 되는 날입니다. 엘리야를 먹이던 까마귀, 열왕기상 17장 6절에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아멘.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명하셨습니다. 그 땅에 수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가라고 명하십니다. 그릿 시내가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다 주도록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들은 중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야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대로 순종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엘리야를 먹이던 까마귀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먹이셨습니다. 오늘날도 영적으로 어떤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먹이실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에 무엇을 통해서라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먹이십니다. 오늘도 엘리야를 먹이던 까마귀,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새날을 주시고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교훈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을 때 그대로 순종했던 엘리야, 우리들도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엘리야를 먹이던 까마귀 오늘날도 살아있는 줄 압니다. 오늘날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는 어떤 형태로든지 우리들을 먹이시고 우리들을 붙드시고 이 땅에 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직장생활 잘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사업장에서 일하고 가정에서 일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